15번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가 있는데 이건 40도고 그 다음에 AB랑 AC가 같아. 자, 요 길이랑 요거 길이랑 요거 길이가 같은 거지 지금. 맞아? 자, 그리고 BD 이 길이랑 EC의 길이가 같대. 그 다음에 얘랑 얘랑도 같은 거야. 그럴 때 DF 요 크기를 구하라는 게 문제겠네. 자, 이해됐어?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기 때문에 이거 두 밑각의 크기 같잖아. 180도에서 40도를 빼면 140도지? 자, 140도인데 이걸 반절씩 나눠가지고 하니까 요 각의 크기가 70도이고 요 각의 크기도 역시 70도라는 걸 알 수 있어. 이해됐어? 자, 그 다음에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보니까 70도, 70도 똑같고 변의 길이가 똑같네. 맞아? 자, 그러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합동이라고 할 수 있겠지. 자, 그래서 한번 써볼까? 삼각형 DBE와 삼각형 맞춰줘야 돼. 자, D와 대응되는 변은 E겠지. 자, 그 다음에 끼인 각이 70도니까 C라고 쓰고 ECF는 서로 합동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거지. 이해됐어? 따라서 E 크기랑 여기 F의 크기가 똑같은 거고, 그 다음에 요 크기랑 요 크기도 역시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어. 자, 여기서 동그라미랑 X랑 더해서 몇 도인지 알 수 있어? 동그라미랑 X 더하면 180도에서 70도를 빼니까 동그라미 조그맣게 써볼까? 자, 동그라미랑 X를 더하면 이게 110도야. 맞지? 자, 그러면 여기 동그라미 더해서 110도니까 이 동그라미 더해도 110도겠지. 자, 그럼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각은 몇 도라는 걸 알 수 있을까? 여기 각은 역시 70도라는 것을 알 수 있겠지. 됐지? 자, 그래서 15번의 정답은 70도가 되겠습니다.